다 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세상의 음란 문화를 쥔 자들은 사탄 마귀 종자들이에요. 좀 종자라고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chemtrail을 통해서 마지막 그 작업을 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왜? 지구를 접수해야지만 나름대로 저들이 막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릴 때 멋대로 기후를 변화해서, 그죠? 첫째, 둘째, 셋째 나팔이 불 때 뭐 땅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수목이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하늘에 뭐 불 같은 큰 불 붙는 산 같은 가지 바다에 떨어져서 바다가 피같이 되고 이럴 때 저도 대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탄 마귀는 공중권세를 잡아서 이짓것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hemtrail은 그렇게 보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로 영적으로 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는 이 세상의 과학도 이렇게 세상을 속이고 있는데 이 공중권세 잡은 이 사탄 마귀는 보세요. 공중에 있다고 하잖아요. 공중에. 그러니까 공중에 예수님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중에서 예수님이 재림하 있다니까 이 공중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공중에서 뭐 예수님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또 얼빠지게 사람을 또 유혹하는 거예요. 왜? 공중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것은 여러분 초대교회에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미리 얘기했어요. 귀신의 가르침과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른다. 이게 바로 귀신의 가르침입니다. 공중에 예수가 왔다는 등, 공중에서 누가 올라가서 어디로 우주선을 타고 어디를 간다는 등, 뭐 꽃가마를 타고 간다는 등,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내려와서 자기에게 무슨 말씀을 준다는, 이게 다 사실 공중에서 있는 장난은 사탄 마귀와 이 졸개들의 장난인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세요. 그러니까 이단에 빠지거나 이단의 맛을 본 사람은 못 나옵니다. 왜? 제가 진짜 신부인 줄 알고 제가 진짜 예루살렘에서 도성을 큰 거 받을 것 같은 이런 착각에 인이 바뀌었거든요. 그 인을 빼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예수님만 모시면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담배 하나 피운 사람들도 담배 하나 이기 위해서 일평생 여러분 미국 가니까 막 어떤 이런 수용소에 뭐, 어, 저기 이렇게 몰아, 몰아놓고 거기서 교육을 해도 참 담배 끊기 힘들, 힘들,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담배, 담배는커녕 여러분 이 사탄 마귀의 마약을 봤으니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건지려고 애쓸 필요 없고 그냥 우리는 회개를 촉구하면 됩니다. 회개 촉구해서 저들이 회개 안 하더라도 우리는 그 회개를 전달하면서 광야에서 외치면서 우리 믿음 지키고 우리 주변을 건지면 되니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거예요. 제가 이제 미국 다녀오면서 여러 가지 전체적인 시대 묵상을 하는데 지금 밖에 지금 새벽이 밝아오고 있네요. 그런데 아직 하늘은 흐리고 지금 그렇지만 어쨌든 여명이 밝아오고 있는데요. 새벽이. 이렇게 주님은 순식간에 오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쿨쿨 잠만 자고 있거나 못된 짓 하고 있거나 회개하지 않고 있거나 깨어지 못하면 그냥 그대로 벌거번 치네 남기고 주님이 깨어있는 사람만 데려가는 겁니다. 영적인 그것은 지금 everyday 반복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나 깨어있는 사람은 사실 낮과 밤이 없어야 돼요. 그냥 그냥 덥적하게 잠만 푹 퍼질러 자고 그런 식으로 예수 믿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정신 바짝 차리세요. 깰 때 깨고 일할 때 일하고, 물론 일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에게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만은 영적으로는 원리는 그렇다는 겁니다.